자, 이번에는 쿠라 캐슬, 슐레이만이죠. 슐레이만. 슐레이만인데 슐레이만이 상당히 전략적으로 쓸 요소가 많아. 근데 이거 비피씨가 선택한 맵인가? 왜냐면 비피씨가 슐레이만에서 되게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었던 것 같은데. 아니다, 아니다. 이건 아마 그 전략을 갖고 왔기 때문에 지금 비피씨가 수비죠. 여기 보면 아르노가 핵심입니다. 아르노 지금 세 카드예요. 딱 세 카드. 아르노가 세 카드. 이건 아마 비피씨 말고 그 천벌이라고 제가 엄청 칭찬했던 그 가문의 걸 뭔가 가져왔기 때문에 시도를 하는 것 같거든. 기병이 상당히 숫자가 적고 여기는 공격 측은 두 기. 정석적인 그냥 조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윙드후사르 두 장에 캐식 한 장인데 저는 마지막에 캐식 두 장 기병을 집어넣겠다는 거고, 반대쪽 역시 윙드후사르 두 장에 캐식 세 장, 서로 기병 맞부딪혔을 때 네 장에서 다섯 카드만 쓰고 나머지는 정석적인 팔레르모, 오스만 건방패, 그 다음에 할버드. 특이한 게 좀 할버드가 두 개가 있네요. 그 아마 저 할버드는 잘 판단했다고 생각해요. 이 비피씨라는 곳이랑 신벌이라는 데가 제가 생각했을 때 기준에서 되게 저랑 병력 구성에 대한 생각이 비슷해. 다른 팀들은 저런 걸 본 적이 없거든. 저런 것까지 맞춰서 오지 않았거든. 왜냐면 저걸 보고 이제 세-, 드는 생각이 뭐냐면 할버드 두 개를 넣은 거, 보통 할버드 잘 안 넣잖아요. 그래서 오스만 건방패 두 개가 들어가 있거든. 마지막 거점 전투를 생각을 하고 넣었다는 거야. <coughs> 할버드는 고정돼 있는 지점을 지킬 때 가-, 가장 유용한 종이에요. 딜이 엄청 높기 때문에 가만히 딱 박아놓으면은 사거리는 베네치아보다 짧지만 들어오는 적이 난전이 일어났을 때 갑자기 그냥 훅 하고 영웅이 죽을 수 있는 여지가 있거든. 그래서 저 할버드를 마지막에 써준다면 굉장히 훌륭할 것 같습니다. 그다음에 일단 지금 오스마 이 그 아르노 포인트를 잘 알고 있어요. 일단 여기서 이쪽 걸 부실 수 있습니다. 제가 그때 그 경기 본 이후로 제가 원래 알고 있던 오스만 포인트들을 그 다음에 몇 번 생방송 중에 슐라이만 오스만 포인트를 많이 보여드렸는데 뭐 한 이백오십 킬, 이백칠십 킬씩 하고 막 승리를 이끌어내고 이런 것들 많이 보여드렸죠. 물론 유튜브에는 아직 편집 중이라 안 올렸습니다. 조만간 올려드릴게요. 여기 과연 어떻게 막아낼지. 보시다시피 병력 구성 상당히 훌륭하게 양쪽에 이미 배치가 일 층에도 돼 있고 이 층에도 좋은 방패병이 아니라 굉장히 싸구려 방패병과 안에서 비빌 수 있는 병력, 그리고 창병까지 병력 구성이 이미 머릿속에 그려진 팀이야.
그때 경기에서 느낀 게 틀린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발로란트도 이미 오래전부터 했기 때문에 이 포각을 잘 알고 있어요. 그죠? 이 고각포는 너무, 요 고각포는 너무 짧고요. 뒤에 게 아마 들어갈 건데, 뒤에 게 이 반대쪽으로 들어갈 겁니다. 여기 계단 쪽에. 마찬가지로 이쪽에도 반대쪽에다 박으면 이 반대쪽에 들어가요. 완전 고각으로 여기를 때릴 수 있는데, 그러려면 여기 아래 바싹 붙여갖고 이렇게 쏴야 되거든. 차라리 그거보다 약간 왼쪽 반대쪽에서 이렇게 멀리까지도 쏴주고 고각으로 안쪽도 쏴주고 반대도 이렇게. 오스만포를 네 개를 여기서 소비를 하면은 이 안쪽에 있는 병력을 많이 죽일 수 있는데, 그걸 염두에 둬서인지 오스만 건방패랑 창병 이런 것들도 그냥 한쪽에 숨어가지고 병력을 많이 쓰고 있지 않아요. 지금 오스만 건방패가 두 개나 올라왔거든. 약한 방패병이랑. 아마 비벼가지고 시간을 끄는 데는 오스만 건방패 맞고 반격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거를 좀 십 분 활용하려는 것 같아. 음. 일단 공성탑은 붙던 말던 신경을 안 쓰는 게 슐레이만에서 제가 생각할 때 좀 더 효율적이고 정석적인 거라고 말씀드렸죠. 왜냐면 아까 아르노가 이제부터 사격이 들어갈 거고, 요 성벽 위에서 오스만포가 지금 들어오는 거 다 죽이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? 오히려 적들이 들어오게 해서 한 번에 힘있게 몰려오면은 다 죽는 겁니다. 그리고 거기서 막 보이시죠? 두 개 갈기는 거. 그 약한 방패병, 그 다음에 시간을 끌어줄 수 있는, 라인을 유지해줄 수 있는 오스만 건방패. 상대가 진충으로 밀던 말던 맞고 반격으로 일단 버티면서 거기다가 아군이 맞지 않는 아르노를 쏴주고, 뒤에 뭉쳐서 오는 라인에는 같은 곳에서 오스만포를 쏴준다. 약간 그런 개념인데, 이 층에 있는 병력 이거 갖고 있던 친구들이 죽었어요 지금. 그래서 지금 한 번에 뚫린 건데 일 층에 기병이 들어왔고, 이 죽은 병력들은 여기 공격측입니다. 공격측이 죽은 거예요. 이만큼. 일 층에서 들어오는 이 바보 같은 판단을 왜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 층에 들어온 인원들은 별로 죽지 않았거든요. 오히려 그 수비하는 쪽이 기병을 끌고 나가서 일 층 바깥에서 올라오려는 병력을 다 잘라낸 것으로 보입니다. 이게 이해도가 상당히 높아요, 얘네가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슐레이만은 슐레이만 이, 이 맵 자체가 약간 그거잖아. 원래 난공불락의 요새. 왜 그러냐면 여기는 밖에서 지키는 성이 아니라 안에서 지키는 성이야. 내가 판단할 때는. 계속 말하고 있지만 이거는 들어오게 해서 그 좁은 곳을 활용한 다음에 거기서 이제 들어와서 밀어내야 되는데 못 밀어내게 하고 이게 내성이 있는 구조잖아요. 이게 외성이고 저 안에 내성이 또 있단 말이에요. 그 내성에서 이 외곽, 이 외성 성벽까지의 그 이동을 다 보면서 내가 얘네들을 잘 맞출 수 있는 곳에 이렇게 멈춰 놔가면서 여기서 싸우면 얘가 멈추잖아요. 거기를 타격해주는, 내성에서 외성 안쪽을 타격해주는 그런 그림이 가능한 맵이기 때문에 어, 이 맵을 이 친구들이 뚫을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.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거든. 일단 Valorant가 있는 힘을 다 끌어 모아가지고 들어가긴 했습니다. 하지만 이제 포격으로 굉장히 피해가 큰 상황이고, 지금 잠깐 아르노가 포가 몇 개 안 날라오는 거 보니까 아르노가 죽진 않았을 것 같고, 아르노에 아마 그 탄이 떨어졌을 가능성이 커요. 아르노 탄 채우러 가는 게 아닌가 싶거든, 내가 볼 때. 적에 도착을 하면은 이제 더 많이 죽을 거예요. 지금 그렇게 많이 왔는데도 못 밀었죠. 왜 못 미냐? 이 맵은 제가 공격 때는 항상 말했지만 포인트가 들어와서 여기에요, 여기. 이 성벽을 못 먹으면 여기서 성벽 먹고 여기서 포를 쏴서 들어온 병력을 잡아주고 들어가야지. 여기에 있으면 장점이 뭐냐면 아르노 지금 날라오는 거 여기까지 다 맞거든요. 이쪽 끝라인은 웬만하면 맞추기 힘들어요. 아르노 위치를 바꿔야 돼. 이쪽을 못 때리게 된단 말이죠. 저기 건물이 하나 있어서 병력을 올려놓을 수가 없는데 부, 올, 뭐 날라갔고. 포 같은 경우에 이 아래쪽에서 고각포를 쏴야 되는데 고각포를 쏘자니 지금 계속 기병이 나와서 견제를 하기 때문에 뭘 또 못하고 있고, 굉장히 아무것도 못하면서 지금 병력이 압도적으로 죽어나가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습니다. 이게 슐레이만이거든. 이게 슐레이만이야. 슐레이만에 대한 이해도가 상당히 높습니다. 특히 이 마지막에 여기 성문까지 이 배치해주는 꼼꼼함이 아주 인상적이네요. 여기 창병이 있었고 여기에 오스만 건방패 있었고, 타이밍을 봐서 기병이 한번 나가서 한번 쓸고 들어왔다는 거. 그래서 일 데스를 쌓아놨다는 거. 그게 굉장히 의미가 있거든. 대회에선 이 데스라면 끝나기 때문에 거기서 일 데스를 쌓고 A포인트를 뚫는 동안 한 번만 더 죽는다. 그럼 이 데스야. 그러면은 사람인지라 당황할 수밖에 없거든. 거기서 이 데스를 이미 쌓아버리면은 한 번만 더 죽으면은 아웃이 된단 말이죠.
제가 볼 때 무난하게 수비 측이 이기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거 A를 뚫는 게 A도 못 뚫고 완막당할 가능성이 커요. 그러니까 전략적인 Valoran트가 일 승을 하고 있긴 하지만 그거는 약간 그 전략은 좋았으나 비피씨가 그 시간 계산을 좀 잘못했다. 얘네들이 A를 버릴 거다라는 판단했는데 Valoran트가 A를 안 버렸기 때문이지 뭐 기본적인 맵의 이해도나 병력의 구성이나 뭐 이런 것들은 제가 볼 때는 수비 측이 좀 더, 수비 측 비피씨가 좀 더 우위지 않는가 싶거든요. 제가 보는 한에서는. 일 분 삼 초 남았는데 여기서 이제 판단을 하겠죠. 병력 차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은 상황이라서 버릴지 안 버릴지. 지금 이거는 A에서 전투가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는 거는 <clears throat> 타이밍이 꼬였어요. 보시면 아르노가 A포인트로 날라오지 않고 여기에다가 쏘고 있습니다. 그죠? 여기 못 올라오게. 여기 병력이 많이 모여있는 걸 보고 이거를 죽이는데 집중을 하고 있고, 진충이 밀어내는 동안 보급소에서 알아서 병력이 올라와서 먹겠다라는 생각이에요. 그죠? 여기 와있는 거 다 죽었죠. 사람 죽어서 지금 베네치아 빠지죠. 그래서 진충하고 베네치아가 한 두, 두 부대, 세 부대 정도 여기 쌓여있었거든. 진충 하나 썼고 진충 하나 들어오죠. 여기 아까 베네치아 있던 거 죽어서 빠진 거고, 세 부대였기 때문에 빠르게 수비 측에서 여기다가 베네치아 판단 좋았는데 진충 두 군단이 올라오고 베네치아 한 부대 더 옵니다. 그죠? 그래서, 그래서 양쪽 다 병력을 잘 썼지만 판단이 좋았다. 여기에 이제 아르노가 날라오기 시작할 거거든. 기병이 또 나갔습니다. 그 와중에 기병을 갖고 있는 애, 그 사람들은 합류를 늦추기 위해서 나가서 계속 이렇게 쓸어주는 모습이에요. 자기가 죽었지만 결국에 여기 밀어내는 성공하고 이쪽에 오스만포를 지금 쏘기 시작하죠. 빨간색이 수비입니다. 공격이 아니에요, 여러분. 빨간색 수비입니다. 지금 나가서 다 쓸어버리고 있는, 양악하고 있는 거예요. 다 쓸고 있죠. 타이밍이 상당히 좋습니다. 정말 이해도가 높아요. 제가 잘못 본 게 아닙니다. 확실히, 어, 확실히 이해도가 높아요. 저 두 가문이 확실히 잘합니다. 저 둘 중에 누가 이기느냐에 대해서 저도 점칠 수가 좀 없어서 그 당시에 제가 봤던 결과만으로는 이 친구들도 훌륭했지만 그 다음에 있을 천도인가? 그 친구들의 플레이가 상당히 인상적이었고 슐레이만을 이해하는 정도가 좋았는데 오늘 보니까 비피씨도 슐레이만에서 그거 이상으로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줬거든.
어, 그래서 저의 투표가 잘못했을 수도 있다는 거. <laughs> 저는 우승을 어쨌든 천 돈과 계산을 했는데 비피씨 상당히 훌륭한데요. 둘 중에 하나가 우승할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. 이게 수준의 차이가 많이 납니다. 경기 하나를 보고 판단했던 거지만 그게 맞는 것 같고, 일단 기본적으로 병력 구성 자체가 킬을 딸 수 있는 병력 그 직업 구성이 아니잖아요. 슐레이만은 영웅을 따서 넘어가야 돼. 성이 방어하기가 좋기 때문에 그걸 병력 대 병력 싸움으로 붙어갖고 이긴다는 생각을 하면 안 되고, 병력을 운영하는 장군을 따내서 장군과 함께 병력에 빠지게 하는 걸 유도해야 되는데, 아니 이걸로 확정킬을 누가 내냐고. 뭐 관도가 낼 거야, 뭐 건방이 낼 거야, 뭐 도순이 낼 거야. 직업에 대한 이해도가, 그러니까 맵과 직업의 그, 그 궁합이 있는데, 예, 이해도가 낮습니다. 확실히. 이런 맵을 어떻게 수비 측이 지형적으로 좀 더 유리한 맵인데 이런 거에서 극복을, 극복이라는 걸 해야지만 승리할 수 있는 맵이잖아요. 그렇다면 극복을 하기 위해서는 병력 대 병력 싸움보다는 개인이 피지컬로 몸을 좀 사리거나 아니면 타이밍을 잘 맞추거나 아니면 점사를 잘하거나 해서 적장을 어떻게든 그, 그 맵의 이해도가 좀 떨어지거나 아니면 좀 다른 오는, 따로 노는 적장을 따는 순간 그 병력이 사라지기 때문에 그 타이밍을, 열리는 타이밍을 하나 만들어서 들어가는 그런 플레이가 있어야 되는데, 장수를 따야 될 때와 병력을 따야 될 때를 생각하지 않은 직업 구성인 것 같아요. 아무리 생각해도.